파자마야?
자동차 여행 시작! 세비야! 이 동네 너무 마음에 들어. 저 이 도시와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. 이 자켓 되게 예뻤는데 <laughs> 이거랑 같이 입는 순간.
파자마야? 파자마야?
저는 지금 플라멩고를 보러 왔습니다. 되게 작은 우리나라의 되게 소극장만큼의 크기이고요. 인상 깊었던 게 이제 공연을 하는 배우들이 정말 표정이랑 몸짓이랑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 정말 열정적이고 집시들이 그 당시 정말 겪어야만 했던 그런 서러움과 한 이런 정서들이 모두 담겨 있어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최고! 세비야에 오시면은 무조건 봐야 될 것 같아요. 세비야가 좋은 게 되게 한적하다는 거. 아, 이게 어려웠네, 자기야. 미안해. 아, 이제 방법을 터득해서 이제 제가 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
Hola, buenas noches. 저녁을 먹으러 숙소 앞에 바에 나왔는데요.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. 보여드릴게요. 야외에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먹는데 완전히 나무 아래에서 밥을 먹는 기분. 유럽 사람들은 햇빛을 보는 걸 좋아해서 야외에서 먹는 게 되게 일상화되어 있는데요. 타파스 나왔는데 오징어 튀김인데 이게 완전 길어. 소스에 퐁당 찍어서 먹으면 완전 맛있는 안주.